안녕하세요. 교정을 담당하고 있는 조 원장입니다. 오늘은 교정 환자분들이 병원에 오셨을 때 보통 한두 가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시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정말 다양한 문제들이 공존을 하고 있던 그런 케이스였습니다. 자, 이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보여드릴 환자분의 케이스는 교정을 할 때 환자분 입장에서 바꾸고 싶은 게 아주 여러 가지 다양한 게 한 번에 공존하고 있는 케이스입니다. 정면 보시면은 위아랫니가 서로 닿지가 않아요. 덧니가 있어요. 앞니 쪽 보시면은 윗니보다 아랫니가 더 안쪽에 있어야 되는데 오히려 위치아가 아래보다 내측에 있는 반대교합이 둘째 니도 존재하고 첫째 앞니도 존재하고 왼쪽 앞니도 존재하고, 자, 반대교합도 존재하고요. 치아의 위 중심선과 아래 중심선이 일치하지 않는 정중선 불일치도 존재하고, 이렇게 보시면은 악궁 자체가 조금 이쪽이 찌그러져 있는 그런 형태이면서 전형적인 덧니 스타일을 보이고 있고, 과도하게 내측으로 위치한 앞니도 존재하고 있고요. 여기에 비해서 아래 치열은 상대적으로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입모양을 봤을 때 다소 하악골이 약간 발달한 그런 인상이 있기 때문에 윗입술보다 아랫입술의 돌출감이 좀 더 많고, 그걸 무시하고 보더라도 전반적인 입의 돌출감이 보이고 있어서 편안한 느낌을 주고 있지 않은 그런 케이스입니다. 웃을 때 보시면은 이렇게 위아래 치아 정중선 불일치를 볼 수 있고요. 엑스레이를 찍었을 때 보면 다소 위아래 앞니가 전방으로 뻗어진 전방 경사된 그런 치아 때문에 입술 돌출을 보이고 있고요. 파노라마 엑스레이 보시면은 교정을 하기에 문제가 될 만한 것은 보이고 있지 않지만 아래 어금니들 쪽에 보철물이 많죠. 그래서 발치를 할 때도 이렇게 신경치료가 된 치아를 발치를 원하셨기 때문에 이분은 오른쪽에 둘째 작은 어금니, 왼쪽도 치료, 금니 치료한 치아를 발치하기로 했습니다. 상하 좌우 치아 네 개를 발치를 해서 위아래 앞니를 정렬을 하고 돌출감도 해소하기 위해서 치아를 안쪽으로 당기고 있는 그런 사진입니다. 위에 보시면 공간이 많이 폐쇄가 됐고요. 왼쪽은 아직 약간 남아있고요. 아래도 환자분의 우측은 공간이 약간 남아있는 상태고 좌측은 다 닫혀있는 상태입니다. 교합은 확실히 발치를 했기 때문에 앞니가 서로 떠있던 개방교합은 발치 치료를 하면 많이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벌써 개방교합은 해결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년 반 정도의 교정 종료 후 사진입니다. 정면 보시면은 치료 전에 정중선 불일치를 다 맞췄고요. 덧니도 해결됐고 내측으로 들어가 있던 둘째 앞니도 바깥으로 나와서 있고, 전반적으로 모든 위의 치아들, 상악의 치아들이 하악의 치아보다 다 외측에 있어서 반대교합도 해결이 잘 됐습니다. 악궁도 좌우 대칭이 됐고 아래도 마찬가지고요. 어금니 교합도 그 전보다 더 안정이 됐고요. 여기도 그렇고요.
통상적으로 교정을 끝난 후에 우리가 고정식 유지장치를 이렇게 내측에만 붙인다고 알고 계신데, 이분처럼 발치를 다섯 번째 치아, 즉 두 번째 어금니 하는 경우에는 저희가 내측으로도 고정을 시키고 아래 어금니까지 외측에도 고정을 시켜줘야지 좀 더 안정적인 유지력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입 모양이 이렇게 처음보다 많이 들어간 걸 볼 수 있죠. 또 편안하게 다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면 모습이고 웃을 때 모습이고, 엑스레이 보시면은 치료 전에 뻗어져 있던 앞니가 이제 각도가 많이 감소한 걸 볼 수 있고요. 교정 후에 치아 축들도 평행하게 잘 유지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치료 전과 후의 모습을 비교해서 보겠습니다. 정면 모습, 앞니의 개방교합 해결됐고 정중선 불일치도 해결됐고, 이쪽에 있던 자 우측 둘째 니, 좌측 치아에 있던 반대교합도 해결이 잘 되었고요. 우리가 흔히 얘기한 덧니도 해결이 잘 돼서 좋은 위치로 송곳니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측면 보시면은 이렇게 반대교합, 그 다음에 개방교합들이 다 내려와서 해결이 됐고요. 좌측에서 보시면은 앞니 쪽 개방교합도 해결됐고, 자 이렇게 좌우측에서 봤을 때 앞니가 떠있던 것은 이 작은 어금니 발치를 함으로써 간단하게 해결될 수 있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자, 얼굴 모습 보시면은 치료 전에 이렇게 입 돌출감이 어느 정도 있던 그런 케이스였는데 발치를 함으로써 입이 많이 들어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도 보시면은 치료 전에 하순의 돌출감, 그리고 입 주변이 조금 이렇게 편안해 보이지 않았는데 많이 바뀐 것을 볼 수 있고요. 정면 모습, 웃을 때 치료 전에는 이렇게 덧니, 그리고 들어간 치아 때문에 비어 보였는데 치아 배열이 좋아졌기 때문에 스마일 했을 때 그 느낌이 훨씬 좋아졌고 치아 중심선도 많이 좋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엑스레이 보시면은 앞으로 많이 전방 경사되어 있던 앞니들이 경사가 감소됨으로써 이렇게 입술 돌출 감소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파노라마 엑스레이 보시면은 자, 치료 전과 후의 축들은 다 비슷하게 잘 유지가 되고 있고요. 치료 전에 신경치료되어 있던 치아를 발치했기 때문에 이쪽, 그리고 금니도 발치했기 때문에 교정 후에는 이렇게 자연 치아를 남기는 방법을 선택한 그런 케이스입니다. 감사합니다.